bebefinn bebefinn bebefinn. 아빠가 다쳤어요. 무슨 일이에요?
아빠가 팔을 다치셨단다.
어떡해?
아빠가 아야 아야 팔에 깁스를 했어요.
그럼 언제 놀 수 있어요?
지금도 같이 놀 수 있어. 같이 그림 그리자.
이 그림이 금방 낫게 해줄 거예요.
고마워.
아빠가 아야 아야 발에 깁스를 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우리가 밥 먹여주면 금방 나을 거예요.
냠냠.
아빠가 아야 아야 발에 깁스를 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우리가 대신 일하면 금방 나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아빠가 아야 아야 발에 깁스를 했어요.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우리가 씻겨주면 금방 나을 거예요.
시작!
아빠가 아야 아야 발에 깁스를 했어요.
이제 곧 괜찮아질 거예요.
얘들아 정말 고마워. 금방 나을 거야.
이제 팔이 다 나았어. 얘들아 정말 고마워.
이젠 아프지 마요.
너희들 덕분에 다 나았어.
구독하고 또 만나요.